어, 어, 어떻게 알았어? 어, 그래, 맞아. 야, 어떻게 알았노? 야, 내 캐릭터 잘생겼다. 야, 변신술을 배우면은 뭘로 변신할 수 있을까? 좀 기대되는데? 어, 어, 어떻게 알았어? 어, 그래, 맞아. 야, 어떻게 알았노? 그래, 재, 재밌겠다.
A quiz sounds like fun.
아, 참 재밌겠다.
Which magical creature
동물이요? 동물을 썼어? Snake bird.
Incorrect. First introduced to
아, 잘못 걸렸다. 야, 야, 잘못 걸렸다. 빨리 도망가자.
So complete.
오, 새로운 마법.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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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근데 너무 리얼해요, 선생님. 조금만 비리얼해도 되지 않을까요? 오, 와, 와, 대박. 이야, 이거지. 이게 마법이지. 크루시오? 이거지. 크루시오 참습니까? 저주 마법인데? 이거 참으면은 그것은 해리포터를 봤다 할 수 없어. 아닌가? 이걸 참아야지 해리포터를 본 건가? 이거는 너무 나쁜 거잖아.
So the more we know about Salazar Slytherin, perhaps I should have a chat with Ominis.
가자, 가자. 안내, 안내. 뛰어, 뛰어. 가만히 있을 시간이 없어. 걸어갈 여유 있어?
Hasn't stopped us before.
크루시오가 눈앞인데? 빨리빨리 안 가?
Strictly speaking, it has.
너한테 크루시오 쓸 순 없잖아.
We were caught.
빨리 가자.
I think it's likely full of dark magic, aren't Noctua.
Elf. Besides, you said your aunt possible.
홍두 나가리술인데?
Very well.
말 개잘해.
I shall tell.
어, 퀘스트 영역으로 돌아가세요. 어, 네, 알겠습니다. 어, 경고를 이렇게 하시네. 살벌하게 하시는데, 경고를?
넌 못 지나간다.
에? 야, 잠깐만. 문 열, 문 열어줘! 아, 문 열어주세요, 선생님! 어, 깜짝이야, 이씨. 어, 이걸로 불 붙이고, 이걸로 불 붙이고, 이걸로 불 붙이고. 됐어, 됐어. 열린다, 열린다. 아니, 근데 세 명이잖아. 인당 한 개씩 했으면 더 편하게 하지 않았을까, 얘들아? 크루시오. 오, 크루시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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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잠깐 왜 그래? 아이, 아이, 아, 뭐, 왜 그러는 거야? <laughs>
She mentions being trapped. My guess is if we cast a...
그래도 배워야지. 대신 너가 나한테 걸어.
I want to learn the...
으아, 문이 녹아내렸어. 슬리데린의 주문서.
Let me know what's in it. I'll wander around.
기다려봐, 얘들아. 나도 farming 좀 하자. 어, 한잔해. 오, nice. 체력 찼다. 나가자, 얘들아.
Both of you. Suppose after all this I am great.
에휴, 그래, 마음 아픈 일이다. 예, 크루시오다, 크루시오. 크루시오. 어, 어, 뭐야, 안 써져. 대상이 없어서 그런가? 아, 까비. 이십일 레벨이 될 때까지 또 다른 quest를 해야 돼. 오, 용의 언어. 용의 언어 좋다.
Thinking about those poor dragons in the fighting ring. The collars they... I'll let you know when I have news.
어디 있는지 알아내면 연락한대. 그럼 나 이제 quest가 다음 뭐하지? 퀘, quest가 점점 어, 어벙벙이 되고 있어. 잃어버린 아이를 찾아서.
크루시오. 와, 와, 야, 와, 씨, 지린다. 크루시오. 와, 오, 늑대다. 늑대야?
Incendio!
아, 크루시오. 와, <laughs> 이거지. 너 일로 와. 크루시오.
Incendio! Expelliarmus! Bombarda!
야, 지린다. 잠깐 기다려. 이건 참을 수 없어. 이걸 어떻게 참아? 이거 참아?
둘, 셋 하면
거기서 이놈아. 아, 안 된다. 가지 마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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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이, 많아라. 안녕하세요, 여러분. 일단 이거 한 대 맞으시고요. 그쪽은 그거예요? 그럼 이거 받으시고요. 이것도 받으세요.
그대로 멈춰라.
아! 이놈 누구야? 너야? 일로 와, 일로 와. 크루시오 한 대 맞아. 다음 맞을 사람. 너야? 일로 와. 다 잡았당. 템 챙겨, 템 챙겨. 어, 누가 밑에서 부른다. 아, 지니? 어, 그래. 기다려, 기다려봐.
Promise to find you.
구해줄게. 금방 구해줄게. 아, 더 먹을 게 없나? 아, 좀, 아, 어, 저기 있다. 어, 좀 기다려.
We need to get this open.
괜찮아, 괜찮아. 에이, 맛없다. 구해줄게.
Alohomora! But first we need to get you home.
어둠 마법. 크루시오가 저주를 적을 공격하면 주변 적에게도 쫙! 우와, 우, 야, 이걸, 이걸 참아? 무조건 이거지. 다른 거 볼 필요도 없어. 자, 세팅 한번 싹 해줄까? 와, 와, 진짜, 와, 살벌하다. 어, 하필 현준인가? 호그스미드에서는 빗자루를 탈 수 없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나오면 빗자루를 탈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Faster, Highwing!
가자! 와! 기가 막히죠? 자, 경치 한번 보시죠. 저기 퀴디치 경기장도 보이고. 야, 이거지, 이거.